기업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대기업, 중소기업, 기업은행 등등 한문으로 보면은 사람 인자 밑에 그칠 지자, 바를 정자 위에 하나를 띄어버리고 놔둔 그 그칠 질자, 사람인 밑에 그칠 질자를 붙여놓은 기자를 씁니다. 꾀할 기자라고 그러죠. 그것을 꾀할 기자, 업업자, 그 기업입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대기업, 중소기업 등등의 기업을 말하는, 오늘 본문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제목은 그런 기업을 말한 게 아니라 꾀할 기자가 아니라 터기자, 터기자. 말 그대로 터, 뭐 땅 등등 이렇게 쓰는 용어죠. 기업. 그러니까 앞서 말한 기업은 영리를 목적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조직체를 가리켜서 기업이라고 그러죠. 기업들이라고. 그런데 오늘 우리가 깨닫고자 하는 하늘 기업은, 그 기업은 대대로 물려온 재산, 예를 들어서 문중에 땅이 있다. 그 조상이 물려준 기업입니다. 자식이 아주 건강하게 잘 큰다. 그 자식 농사라 그러죠. 그것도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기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그런 영리 목적으로 하는 그런 기업을 말한 게 아니라 하늘 기업이라는 용어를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 하늘 기업이니 누구의 재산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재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유업받아야 할 하나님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이 기업을, 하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을 땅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이었죠. 영토죠, 영토. 모세가 언급을 했던 그 말씀 속에 이 기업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모세는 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서 데리고 나왔죠. 광야의 40년 길을 함께 걸으며 앞에서 그들을 인도했던 훌륭한 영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그 기업의 땅 가나안은 들어가질 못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 4장 20절에 22절까지 증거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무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자기 기업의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삼았다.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인하여 내게 진노하사 나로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기업으로 주신 땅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죠. 하나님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가나안을 기업으로 주셨던 거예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생각을 했는데 모세는 못 들어갔습니다. 이럴진데 모세가 누굽니까? 보통 선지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모세 이전에 있었던 500여 년 전에 살았던 아브라함, 그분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그 아브라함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으로 갑니다. 어디입니까? 가나안을 찾아간 거예요. 우리가 늘 자주 보던 말씀 중에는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 있는 아브라함 이야기를 또 한번 봅니다. 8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입니다. 이 문제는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세요. 받아야 될 것, 우리도 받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늘 기업이 있는데 아브라함도 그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세요. 나갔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도착했어요. 가나안에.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함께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왔지만은 이게 기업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으시고 경영하실 터가 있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 천국을 소망한 줄로 믿습니다. 가히 믿음의 조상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분입니다. 가나안 땅, 그 땅 영토, 이것을 기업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영의 세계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영적 기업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늘 기업을 기다렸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신약시대 예수를 믿는 자들이 우리가 유업받게 될 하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얼마나 큰지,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으로 본다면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는데 도대체 그 땅이 얼마나 클까? 우리는 지금 지도를 보고 쉽게 보죠. 이건 몇 분의 일 축소판이다 하는 걸 보면서 얼마만큼 크다 하는 것을 보는데, 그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갈 때 그 가나안이 얼마나 풍성한 곳이고 풍요로운 곳이고 그리고 큰지 이런저런 것이 궁금했겠죠. 그렇듯 우리의 영적 하늘 기업, 그 또한 얼마나 풍성하고 큰지 마음 눈을 떠야 보이는 거예요. 이건 육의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마음 눈을 떠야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계시의 정신을 받아 마음 눈을 뜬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 <clears throat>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지금 보고 있는 기업이라는 단어는 계속 말씀드리거니와 꾀알 기자를 쓴 기자가 아니고 터 기자를 쓴 기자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래. 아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기업이 뭡니까? 뭡니까? 금은 보화 좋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그게 필요합니까? 정말 돈이 없어서 치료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한다면 돈은 생명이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돈이 있었더라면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나을 수 있었고, 또 살 수 있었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말이에요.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하신 기업, 하나님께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1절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말씀인데요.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16절에 증거된 말씀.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할렐루야. 그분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어요.
오직 그분에게만 있는 하나님, 그 죽지 아니함, 두 자로 뭡니까? 영생입니다. 이걸 우리가 유업을 받아야 돼요. 이거 말고 무엇이 하늘 기업이겠습니까? 권세, 부, 영화 아닙니다. 이 놀라운 생명을 인류에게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세상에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합니다. 주셨다 이 말은 뭡니까? 그 주셨다 이 말씀 속에는 십자가의 희생이 들어있는 이야기예요. 십자가의 고난을 겪게 했다 이 말이죠. 인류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누구를 막론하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자나 차별이 없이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 기업을 얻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소망하는 하늘 기업이요. 하늘 기업이요. 그래서 하늘 기업 오늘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산 소망입니다. 자, 예수를 믿는다. 그 예수를 믿는다는 이야기 속에는 늘 강조하는 이야기인데, 그 속에는 예수의 십자가가 있고 그리고 예수의 부활이 있고, 더 소급에 들어가다 보면은 그 속에 우리의 구원이 들어있는 거네. 우리의 구원이 들어있는 그 속에. 십자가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축복의 효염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이 구원이 십자가를 믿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믿음에서부터. 이것을 오늘 본문 말씀이 증명을 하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입니다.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자, 이 말씀 한번 이해를 잘 해보세요. 그냥 쉽게 그냥 쭉 읽으면 되는 말이지만은 깊은 뜻이 있어요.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간단하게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아니, 예수가 부활하니까 내가 왜 거듭납니까? 자, 예수가 3일 만에 살았답니다. 근데 내가 거듭났어. 이게 어찌 그냥 예수가 살아나니까, 예수가 부활하니까 내가 그냥 거듭납니까? 이건 뭘 말하냐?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 이야기예요. 예수를 믿는다, 뭘 믿어요? 십자가를 믿는 거죠. 예? 십자가를 믿는다는 것을 뭘 말합니까? 나를 내가 죽었다 이 말이에요. 왜? 예수 십자가는 자기 자신의 죄값을 치른 게 아니고, 민란을 일으켰다는 죄값이 아니고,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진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죽은 거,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곧 나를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나는 죄인 된 나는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죽었어요. 나는 죽었어. 그러니까 죽었기 때문에 부활이 성립이 가능한 거예요. 죽지 않은 자가 무슨 부활을 욕심을 낸다 한들 부활의 맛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음? 부활의 맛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죽은 자만이 부활의 맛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죽었다, 그것은 곧 내가 죽었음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건 뭘 말할까? 예수의 십자가와 연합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가 곧 나의 십자가다, 이렇게 연합한 상태를 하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에게 예수 부활도 그 효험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와 연합하여 죽음으로 인하여서 예수 부활의 새 생명 가운데 이르게 된다는 말씀은 로마서 6장 말씀에서 간곡히 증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4절 말씀입니다. 6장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예수 십자가와 연합한 자가 된 거예요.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는 왜 연합한 자가 되냐? 이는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예수가 3일 만에 부활하심과 같이 우리로, 나도 말이에요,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가 부활하심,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연합한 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부활을 힘입어서 우리도 나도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된다. 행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잘 알죠. 가만히 무두구멍이 앉아 있는 거 구경하는 거예요. 어? 그 일을 행하는 거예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거예요. 새 생명이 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요. 십자가와 죽어버렸고, 죄인은 십자가와 함께 죽어버렸고, 지금 행하고 있는 자는 예수 부활을 힘입어서 행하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었더니 그 예수의 부활에 힘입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된 거라 이 말이에요. 이런 의미가 들은 그 뒤에 말씀 계속 이어지는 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예수 십자가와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진짜 예수를 믿는 자는, 진짜 예수를 믿는 자라면은 십자가와 연합을 하는 것이고, 그걸 못한다면은 그건 믿는 게 아니요. 진짜 십자가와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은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새 사람이 된다 이 말이에요. 정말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은 예수 십자가를 믿는 것이고, 예수 십자가를 믿는 것은 나의 죄인 된 나는 죽어지는 거예요. 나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부활에 힘입어서 새 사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거듭났다 얘기하는 거예요. 거듭난 자를 얘기하는 거듭난 자를. 그 뒤에 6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 옛사람 누굽니까? 죄인이죠, 죄인. 십자가와 함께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예수와 함께 십자가와 연합하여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것도 믿어야지 진짜 예수 믿는 거예요. 앞에는 믿고 십자가는 믿는데 부활은 내가 예수의 부활에 힘입어서 나도 새 생명 가운데 행한다, 이걸 안 믿는다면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라니까. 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요. 본문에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부활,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예수 부활이 나를 거듭나게 한 거예요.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거듭남의 비밀이고 예수 믿는 믿음의 효용이다. 이런 자들이 이제 비로소 거듭난 자들이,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들이 하늘 기업을 유업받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자들이 하늘 기업을 잇는다 그래. 잇는다. 예? 홋시엇, 이자 밑에다 홋시엇을 붙인 것은 연결한다 이 말이에요. 연결한다. 어떤 사이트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영어로 링크도 쓰고 뭐 이런 용어를 쓰죠. 연결한다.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늘 기업 뭡니까? 영생입니다. 그 영생은 거듭난 자들이 잇게 될 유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듭난 자들이 잇게 될, 연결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죽지 아니함을 나도 거기다 연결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죽지 아니함에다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어지는 거예요. 이어지는 거예요. 유업이라는 거예요. 유업. 우리가 보통 세상 유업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죽고 아버지가 돌아가셔. 그러니까 이제 재산이 아버지가 관리를 못해, 안 해, 할 수도 없어. 자식한테 유업으로 주는 거예요. 땅 너마지기 주고, 땅 너마지기는 둘째 아들 주고, 너마지기는 셋째 아들 주고. 아버지가 안 계셔. 근데 하나님은 죽지 않아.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어. 그런 세상적으로 본다 우리 유업받기 틀렸어. 아버지가 돌아가셔야지 내가 그걸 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천상 우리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거 주시오 이게 아니고 그냥 있는 거예요. 갖다 연결해. 할렐루야. 그게 영생수라면 그 파이프를 갖다 거기다 대가지고 그래서, 예? 거듭난 자들이 잇게 될, 다시 거듭난 자들이 잇게 될 영생 유업입니다. 할렐루야. 영생하다 영생. 응? 영생. 그걸 바로 오늘 본문에 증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봅니다. 3절부터 아주 오묘한 말씀이, 3절이 굉장히 오묘한 말씀이었죠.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신묘막측한 거죠. 그냥 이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 연합의 비밀을 모르면은, 아, 예수가 부활했는데 우리가 거듭나 버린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너무 쉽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썩지도 않아요, 더럽지도 않아요, 쇠하지 아니하는. 할렐루야. 아버지가 모처럼 그냥 주셨는데 이놈의 것이 다 썩어버리고 이놈의 것이 다 더러워져 버리고 다 쇠해져 버리면 뭐합니까? 에? 썩지도 않아요, 더럽지 않아요, 쇠하지 않아요. 있기만 하면은 절대 늙지 않아요. 늙지 않아.
죽지 않으니까 썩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여기 있게 하시나니 여기 나와 있잖아요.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네. 할렐루야. 절대 쇠하지 않는 기업. 세상 것들을 한번 보십시오. 세상 것들 생각해봐요. 내 자신, 다른 건 나도 내 자신의 육신부터 시작해서 이 육신을 들들들들 볶아서 전쟁터에서 그냥 혈투를 하듯이 해서 치부했던 재산, 부. 그리고 남을 비방을 하고 지금 막 네거티브 뭐 어찌고 저찌고 해서 잡은 권세, 그리고 그냥 호화호식하면서 누리는 영화, 이거 그 말고 또 다른 무엇이 있다 한들 썩지 않을 것이 있습니까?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을 것이 있습니까? 그놈의 권세도 보니까 처음에 대통령 될 때 엄청나게 박수 받으면서 우리 경제를 다 살려줄 것이다 생각하면서 막 하고 막 4대강을 하고 뭐 몇 대강을 하고 막 댐을 만들고 하면서 했는데 그 앞정권에서 경제가 망가지고 그랬기 때문에 말이에요. 지금 다 까발게 보니까 별로 뭐 이 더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별 더러운 게 다. 예? 만나면 돈 욕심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돈 욕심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예. 세상 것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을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육체를 가리켜서 뭐라고 했습니까? 육체는 풀이라고 그랬어요. 풀. 풀과 같다. 인간의 육체. 예? 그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고 그래요. 예? 풀의 꽃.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예? 그런데 우리는 썩지 아니할 씨, 씨가 뭐냐면은 썩지 않는 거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죽지 아니함이 썩지 아니함이. 예? 하나님의 죽지 아니함이 썩지 않는 거예요. 안 죽으니까 안 썩어요. 아무리 건강한 몸도 알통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런 보디빌더들도 죽어버리면 썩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죽지 아니함이 있어. 그래서 썩을 일이 없는 분이야. 그 썩지 아니함의 씨가 뭐냐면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이제 성경에도 베드로전서 여기에 있는 말씀인데 1장 23절 말씀입니다. 1장 23절. <clears throat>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 아, 썩지 아니할 씨가 있기는 있어요. 뭐요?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자, 거듭난다는 얘기 들었죠? 어떻게 거듭난 거예요? 간단하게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거듭난 거예요. 다 잊어먹었어요? 너무 오래전에 말해서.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사 우리에게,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이 있게 하셨어요. 그 산 소망이 뭔가 보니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이더라 이 말이죠. 예? 그 항상 살아있는, 썩지 않는 씨, 항상 살아있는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그래요. 말씀으로. 아, 예수가 아무리 부활했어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연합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깨달아야 이해가 가야 연합한 자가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것은 말씀 따라서는 새 사람은 될 수가 없어요. 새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말씀 떠나서 어떻게 새 사람이 됩니까? 예? 거듭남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거듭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예수님이 내 눈앞에서 십자가 져가지고 부활하는 광경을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 앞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 2000년 전에 있던 이야기예요. 뭘 통해서 전합니까? 이해합니까? 말씀 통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썩지 아니할 씨 곧 하나님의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인간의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 다 소용없는 거예요. 다 썩어지는 거예요. 더러워지는 거예요. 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책 속에 감춰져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전하고 있는 이 말씀이 바로 그 복음이에요. 이 말씀이 우리를 거듭나게 주셨다 이 말이에요. 이 하늘 기업을, 쇠하지 않는 하늘 기업을 얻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하늘에 간직했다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섭리하시고 계획하셨다가 언제 나타내시냐? 말세에 나타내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말세에 나타내실 영화로운 구원입니다. 이 구원이 보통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화로운 구원이라는 거예요. 영화로운 구원이라. 베드로전서 1장 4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시 본문 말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왜 믿음으로 보호하심을 입어야 되냐? 세상 만사 살다 보면 별의별 놈의 시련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뭐 고생 없이 시련도 없고 아픔도 없고 병도 안 나고 가난하지도 않고 그렇습니까? 소용없어요. 다 믿는 자들에게도 시련이 다 있는 거예요. 오히려 더 있어요. 더 절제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더 있는 거예요. 더 있는 거예요. 이 말세에 나타낼 구원은 악한 영들이 창궐한 이 험한 세상에서 얼마나 시험에 빠질 만한 일들, 근심거리 일들이 많겠습니까? 그러나 신실한 성도들은 그런 아픔이 도리어 기쁨이 되고 기쁨으로 승화를 합니다. 연단을 받아서 오히려 자기를 단련시키고 자기를 성숙해 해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왜? 시련보다도 소망이 더 강렬해. 할렐루야. 더 강렬하기 때문에 시련 때문에 포기하고 그러질 않아. 오늘 본문 그 뒤에 말씀이에요. 보겠습니다. 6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할렐루야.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어떠한 시련과 고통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소망 가운데 거듭난 자들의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소망 가운데 이겨내고 기필코 존귀 영광을 쟁취하게 될 것인 줄을 믿습니다. 하늘 기업, 영생 유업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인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